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팬분들을 위해서라도 해줘야 되고 팀을 위해서라도 해줘야 됩니다.
그럼요. 예.
네.
가장 좋은 찬스 상황에 타석을 맡고 있는 최지훈 1번 타자. 높은 볼 받아쳤어요. 오른쪽! 절묘한 타구는 3루주자 2루주자까지 두 명을 드디어 최지훈이 불러들였습니다.
아, 최지훈 선수 해달라고 하니까 정말 해냈습니다. 와,
2타점 적시타 9대3입니다.
정말 잘 쳤고요. 최지훈 선수가 노리는 공에 약간 높게 왔지만 방망이가 잘 나와서 우측에 선상에 떨어지는 2루타를 만들어냅니다.
정말 필요한 타구를 필요한 시점에 최지훈이 놓치지 않고 만들어냅니다.
네, 하이 패스트볼을 유도를 했는데 그 공을 최지훈 선수가 정확히 받아쳐냈어요.
네.
아, 이런 지금 함성 소리 들리시죠? 네, 최지훈 선수가 치면은 팬분들은 이렇게 함성을 더 크게 내주십니다.
네. 최지훈의 2타점 적시타로 점수는 6점 차로 멀어졌고 우강훈은 마운드를 내려옵니다. 잠시 돌아오겠습니다.